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공육칠이칠입니다. 자, 오늘은 어 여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신과함께 인과연이 새로 나왔잖아요. 거기서 차사강림이 나오잖아요. 차사강림. 그 차사강림이 나온 상태에서 이제 또 그 수홍이가 원기잖아요. 원기. 차사강림을 또 원기 버전으로 만들어 왔는데 <laughs> 이제 잘 안 보이시나요? 차사강림 원기입니다. 원기. 원기. 개웃기지 않나요? 왜 이렇게 흐릿해 화면이. 근데 여기 수홍이랑 헤엄맥 마, 아, 그 얘가 뭐였지? 성주신이랑 그 여기 그 이덕춘. 여기까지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빠이!